안녕하세요, BJ입니다. 여러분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BJ 순무입니다. 네, 일단은 제가 오늘 설명할 것은 제가 이번 주에 홍보하고 있는 시와 찬양의 밤이라고 합니다. 네, 보시다시피 이 시와의 찬양의 밤은 1년에 한 번씩 하는 건데 저희 교회에서 하는 거예요. 작년에도 했습니다. 네, 근데 다른 학교 애들도 있기 때문에 다른 학교 애들이 이렇게 홍보를 했는데 <clears throat> 네, 연기도 하고 막 춤을 추고 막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고요. 그리고 오시면 선물도 있어요. 네, 선물은 저도 잘 몰라요. 뭔지 몰랐나? 그래도 선물이 있으니까 9월 1일 토요일 오후 5시에 여기로 오시면, 강화중학교에 오시면, 네, 저가 공연하는 걸 볼 수 있고, 그리고 다른 친구들이 공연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네, 저 보러 오는 건 아니지만 다른 애들이 보러 올 수도 있지만, 그래도 제가 이렇게 홍보 영상을 찍으면서 많이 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 BJ 순무였습니다. 구독 눌러주세요. 꼭!